자, 여러분들 이번에 에메랄디아 4단계에서 근황 볼 직업은요 사이키커입니다. 참고로 근황 보는 영상은요 체험 영상이랑 달라요. 그냥 이 직업이 어느 상태인지 잠깐 보러 온 겁니다. 어떤 식으로 2차 코어가 적용되는지 막 이런 거. 근데 얘 있잖아, 크랙이 좀 이상해요. 크랙 각성하면 범위 넓어지고 타격 횟수 많이 늘어나긴 한데 방당딜이 떨어져요. 이거 버그인지 의도인지 모르겠어. 버그라면 뭐 체험 영상 찍을 때쯤 수정되겠지 뭐. 그리고 훅이요, 연계성 좋고 스턴 잘 걸고 좋은데요, 딜량이 좋지 않아가지고 일부러 각성 안 했어요. 잡몹에선 좋은데 보스에선 좀 별로라서. 그리고 잡몹에서도 대체품이 있고. 근데 코어 1, 2는 맞돌입니다. 참고로 코어 1 50렙, 코어 2 43렙이에요. 알아두세요. 그러면 출발해볼까? 당연하게도 배아 소환해야겠지? 얘가 통찰 효율이 올라갔지 쿨감 효율이 올라가진 않았어요. 가자! 안 그래도 사이키커 이전에 효율 많이 떨어졌었거든? 근데 이번 패치로 코어 1, 2 캐리로 인해가지고 좀 효율 좀 많이 올랐다 라고 좀 아시면 될 것 같아. 아 맞다, 크랙 습관이 안 돼 있어. 손이 좀 편한 위치로 옮길까? 여기긴 한데 손 편한 위치라면. 쿨도 잘 보이고. 아 그리고 웨이브 좀 쓸 수도 있어. 내가 좀 잠깐 해보니까 이거 크랙 웨이브 효율 괜찮더라. 그리고 한 가지 스킬 생겼더라. 이건 나도 처음 알았는데 이동술, 그 다음에 크랙, 그 다음에 원투나 어퍼 쓰잖아? 이동술 방향대로 원투 어퍼 나가더라? 이따 보여줄게. 얘 아래 상대할 때 보여주겠다. 아니! 실수. 잘 봐. 크랙, 어퍼. 뒤로 빠지지? 좀 살짝 늦게 쓰면 방금처럼 뒤로 안 빠지기도 하고. 설명하느라 이거 안 쓰고 있었네. 지금 사킥 쪽의 핵심이야. 연계성도 좋고 직업이랑도 올리면서 데미지까지 세고.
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. 지금 사킥 자체가 그렇게 고tier는 아니라는 거야. 이전에 비해서 많이 세진 건 사실인데 뭐랄까 일반 스킬들 딜이 좀 잘못 뽑혔다라 할까? 크랙은 방당 딜이 떨어지는 상황. 훅은? 아 그냥 딜량이 좀 애매해. 연계성만 좋아. 잡몹 상대라든지. 그래가지고 어쩔 수가 없는 상태야. 내가 봤을 때는 얘가 크랙 버그만 수정되면 검호만큼은 나올 것 같긴 해. 지금 이렇게 근황 보러 오는 영상 기준에서. 근데 지금은 검호보다 좀 떨어지긴 하더라고. 망할 놈의 크랙 이슈. 근데 이게 진짜 버그가 아니라 의도일까? 의도라면 그건 그거대로 무서울 듯. 엘리트 몹 있지? 웨이브 쓰지마. 저거 댕감 없어. 잘 잡는 거 봐. 아, 참고로 얘들 잡몹만 있을 때 이런 것도 가능하다? 이거 깔고 웨이브 웨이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밀리는 애들은 슬로우 겸 경직으로 못 다가오게, 경직 밀력 있는 애는 웨이브로 속박. 뭐야? 아, 여기 떨어진 애 있구나. 잡아야지 그러면. 확실히 근황 보러 온 직업 중에서 여기 맵 클리어까지 4분대 나온 직업은 거의 없었지? 아니 그냥 없다시피 했나? 아 그리고 사킥이 요즘 이래가지고 뭐랄까 이제 완전한 밸런스 직업 됐어요. 아무래도 코어 1, 2가 금마가 유리하기도 하고 크랙도 금마 쪽이고 원투 어퍼에도 금마 중요도가 꽤나 있고 사축이 나가잖아. 아 그리고 얘 폭딜 세져가지고 잡몹보다는 보스에서 더 효율이 좋아지긴 했어요. 얘가 폭딜의 부재로 인해가지고 문제가 이만저만이 아니었는데 그게 다 해결됐잖아. 이펙트 멋있어? 인정. 사킥이랑도 잘 어울려요.
웨이브. 참고로 마트 맛있습니다. 이제 사킹 마트 효율 별로였잖아. 이제 맛있어. 피가 있는 거 봐. 아! 이걸 죽냐? 아, 근데 확실히 평소에 하던 것과 다르게 사킹인데 손이 살짝 바빠진 느낌이 있어가지고 어색한 게 좀 있죠? 가자. 잠복 거기까지 4분 걸린 거 보면 중보 잡는데 시간 좀 걸려야 할 텐데. 웨이브 정감이 안 간다고요? 댕감 없어서 그런 거 아닐까? 아니면 퇴랑 연계 같이 할 수 있으면 좋은데. 퇴 쓴 다음에 웨이브로 막 뒤로 빠지면서 웨이브 쓰는 거야. 아니면 뒤로 빠진 상태에서 웨이브 나가든지. 그렇게만 해도 정감 생길걸? 아, 번개 뭐야? 배아야, 너까지 방해 아니야? 됐어. 뿅! 가자. 저거 두 마리는 안 잡아도 될 거야. 선수 타이틀 땄어요. 축하드리고. 이게 원래는 얘가 역할 효율 별로였는데 중간중간 여시카드 써도 괜찮아. 그러면 이제 코어 1, 2를 또 쓸 수 있잖아. 너무 좋죠? 아, 코어가 타스도 괜찮고, 아, 타스 괜찮은 걸 떠나서 다른 직업이랑 코어 밸런스 비교만 해봐도요, 확실히 좋은 게 보여요.
가자. 여기에 클리어까지 10분 11분 걸리겠네. 확실히 다른 좋은 직업에 비해선 아쉽긴 하지? 근데 얘 아무리 봐도 크랙 데미지 정상화 플러스 훅 데미지 정상화만 돼도 많이 올라올 것 같긴 해요. 잠재력은 충분해. 아니 혹시 몰라 체험 영상 찍을 때 갑자기 떡상한 상태로 찍혔을 수도 있어. 일단 그때 크랙이 수정되냐 안 되냐가 관건이야. 뭐 앞으로 몇 주 후에 이야기긴 하겠지만 그래도 몇 주 후에 수정되면 개꿀이지. 문의를 넣었는데 읽어보긴 하냐고요? 아, 애들 문의 잘 읽어요. 걱정 마. 답변만 매크로지 문의 자체는 잘 읽어. 그래도 요즘은 읽은 티라도 내려고 하던데? 답변으로 읽은 티 내려고 해. 읽은데 안 읽은 티를 내지 않고 이제는 읽어가지고 읽은 티를 내려 해요. 아우! 아우, 이거 그거예요. 내가 아까 말했나? 그 코어 2에 연계 이슈 있어요. 그거 관련이야 방금. 확실히 원투어퍼가 이제 좀 뭔가 평딜이 된 느낌이다. 평타딜. 중간중간 이런 거로 폭딜하고. 아, 훅도 폭딜로 돼야 되는데 진짜. 아, 쿨을 늘리더라도 막 스턴 걸고 개세게 때리는 폭딜기로 개세게 쳐봐. 공격기에서 막 4만인데 막 순간적으로 팍 치는, 아, 그런 걸로만 해도 괜찮을 텐데. 딱 컨셉에도 올리고. 아쉽다, 아쉬워. 여기까지 10분대. 자, 보스 가자. 아, 근데 크랙 딜이 저거밖에 안 나오는데 그래도 왜 배웠어요? 라고 할 수 있겠는데 훅보다 세고요. 그래도 누적 딜을 좀 올려주긴 해. 그래서 배운 겁니다. 동작 시간 짧잖아.
오, 10분 도핑 까먹을 뻔? 컨 집중하느라. 중탑 25층 스펙컷이 어느 정도 될까요? 나도 몰라. 근데 일단 될 것 같으면 가봐. 이게 시즌 3에서 커트라인 바뀌어가지고 나도 모르는 거거든. 될 것 같으면 가보고, 가서 안 되면 스펙 더 올리고 가고 그러면 되잖아. 돈 빠르다고요? 나 좀 헤매고 있는데? 아직 적응 완벽하지 않아가지고. 폭딜 들어갈 때마다 시원시원하구만. 도핑 먹는 거 빨랐다고요? 그런가? 그건 나도 모르겠다? 사람들이 얼마나 도핑을 빠르게 먹는지 몰라가지고. 다음! 보스는 1분대로 잡네. 그래도 1분 50몇 초? 40몇 초? 이렇게 잡힌 걸로 알아. 코어 이펙트 개멋있네요. 아마 코어 1, 2 이펙트 중에서는 사킹만큼 멋있는 이펙트 거의 없을 거예요. 그 정도로 간지철철이지. 범위도 커. 방금 봤잖아, 상단 판정. 응? 역하 쓰면서 극딜하니까 피 쫙 까이는 거 봐. 아, 뭐야 쟤. 그래도 코어 2 한 다음에 어퍼 쓰면 어퍼가 경직 탈출이라 가지고 연계 이슈 발생돼도 살겠지? 이렇게 할까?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.
가자. 여기서 카일룸 한번? 할 필요가 없었나? 그래도 어느 정도 적응되니까 생존 문제 하나도 없어졌죠? 음? 이번 각성이 진짜 싹기게 잘 뽑혔는데 훅이랑 크랙만 어떻게 하면 정말 더 좋은데, 특히나 크랙은 버그일 수도 있어가지고 째는 가능성 높은데 훅은 모르겠다. 저 공격 개수만 떡상시켜도 괜찮은데. 아, 그래서 훅이 왜 딜이 애매하냐고? 공격 개수 많이거든요. memorial 띄우고 많이 해요. 아, 뭐야! 연계 이슈. 어퍼 눌렀어야지. 왜 다른 거 눌러. 근데 연계 이슈 아니어도 죽었을 텐데. 방금 수삭됐는데? 1.4 맞아서 죽었을 텐데. 잽! 맞아요. 잽이야, 잽. 차라리 코어 1이 훅으로 바뀌고 코어 1 다른 거 주는 게 더 나았을 정도? 특히나 얘 코어 1은 원래 어퍼예요. 훅이 아니야. 근데 어퍼가 된 거야, 이번 패치로. 아, 뭐랬냐? 훅이 된 거예요, 이번 패치로. 어퍼로, 저거 어퍼 이펙트로 바꾼 다음에 훅은 요거 각성으로. 엥? 코어, 지금 코어 1 이펙트는 훅 각성으로. 이렇게 하면 진짜 괜찮은데. 말 꼬이는 거 봐라. 그래도 잠복구 한 18분 때 나오려나? 17분 때 나오려나? 카일룸, 아니! 늦었다! 0.1초 차이로 카일룸 쿨이 안 됐어. 억울하네? 여기선 이 플레이. 아, 참고로 이 플레이는 몸 많을 때도 통하긴 하더라고. 근데 아직 포지션을 못 잡겠어. 포지션을 잡고 이렇게 하는데 잘 못 잡아가지고 몸 많을 때 잘 못 씀. 쉽지 않아.
17분 때 나오겠다? 홍물은 다음 맵에 쓰자. 17분 50 몇 초. 가자. 참고로 얘 마트 뭐라 했어요? 딜깨나 나온다고 했지? 칼룸 있으면 좋은데. 아, 참고로 원래 사킥 여기 보스 잡는 거 쉬워요. 보스 상대로 좋은 직업이거든. 여기 보스 상대로. 얼라리? 실수? 보통만 마엘, 레이니아 쓰려면 스킬란 마엘이요? 워터밤도 띄워주는 게 좋아요. 마엘 말고 워터밤도 꽤나 중요하거든. 반대로 썼다. 그 와중에 님 귀걸이 그렇게 나왔어? 괜찮은데? 타협용이잖아 그거. 나쁘진 않은데? 타협을 꽤나 봐야 되긴 하겠지만 그래도 타협 볼 사람들이 사갈 거야. 코어 1, 2는 경직 매력이지. 잠복소환? 칼룸? 혼란 안 걸렸지? 전 훅하면 쉴드. 아, 전 훅이래. 전 어퍼. 그거 결합쳐서 팔아도 괜찮겠죠? 그거까지 모르겠네요. 근데 살 사람은 있을 것 같아. 적당히 팔면. 없을 것 같진 않네요.
얘는 초신수가 아니라 배아를 꺼내기 때문에 저거 엎어지는 거 이용해서 피하기가 쉽지. 초신수는 왜요? 라고 할 수 있는데 초신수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하면 경직 매력 때문에 안 엎어져. 그래서 귀찮지. 어? 맞는 자리였어? 죽었다. 자리 잘못 잡았다. 자리 잘못 잡아서 이제 한 번 죽었지? 그 상태에서 안 죽으려면요, 칼럼을 미리 써두던지, 그거 아니면 뭐 운영자 호출밖에 없지. 그치? 그거 풀강이 1600이라고요? 비거리요? 아, 지금 액세서리 물량 진짜 망했구나. 그게 1600일 정도면. 오케이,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 멋있네요, 물량. 잘못 눌렀다. 기공을 왜 눌러? 근데 아까부터 기공 잘 안 쓰긴 한다. 이제 기공 버려도 되겠다. 기공 죽여다가 너무 낮아진 것 같아. 피격판 좀 위로 가는 걸로도 저거 코어 2로 커버 치면 되니까. 어, 뭐야. 콤비네이션 왜 두 번째 거 안 나감? 풀 걸렸나 보네? 그럴 수 있어. 이걸로 피해! 오케이, 좋아. 참고로 저 기공으로 피해줘요. 잠깐만, 야, 전화 어퍼 안 했어. 아, 안 죽었으면 됐어. 노린 거야, 안 죽었으면.
방금 뭔가 잘한 것 같은데? 숙여. 어? 마트다! 칼룸 있을 때 할까? 와, 방금 멋있게 한 것 같은데, 연계? 가자! 잠깐만. <laughs> 이거 신나게 쓰니까 맞아 죽었다. 소환수 들어갔다. 잊지마. 지금이야. 아니 뭐야 얘! 소환하다 죽었다. 웨이브 각성이요? 근데 이거 웨이브 각성 내가 써보니까 느끼는 건데 그냥 호불호야 호불호. 배워도 되고 안 배워도 돼. 연계성 자체는 각성 이게 할 때보단 나은데 무조건적으로 좋은 건 아닌 것 같아. 아무리 봐도. 걔 불호라고? 그럼 배우지 마요. 안 배워도 될 것 같아. 마트 쓰고 할 때 위험 부담이 좀 있어. 방금 봤잖아. 위험 부담 있어 죽은 거. 돌진은 이쪽으로 할 거면. 뿅뿅뿅. 27분인 나오겠다 이거. 웨이브 수정되면 25분까지 가려나? 웨이브랜다. 이거 크랙 수정되면 몇 분까지 가려나? 26분 가려나? 25분 가려나? 갑자기 궁금하네. 아무튼 사킹 많이 좋아진 건 느껴집니다. 그리고 금맛 더 많이 챙기면 빨라지려나? 내가 극무공이라서 이게 사실 사킹에게는 느린 속도일 수도 있어.
아무튼 아까 말한 대로 27분대로 끝나겠네요. 마지막 멋있게 코어 1호! Good. 27분대로 끝났습니다.